맞아.
방향이 바뀌어도 그렇게 이상하지 않단 말이야.
맞아, 맞아.
근데 지금 혼자 가니까 너무 이상한 거야.
아, 그쵸. 네, 감사합니다.
마시멜로우도 사고.
갑자기 군침 돌면서 갑자기 군침 돌면서
먹을 거, 먹을 거 엄청 많다, 여기. 빵도 많다.
와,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와. 민, 민, 민트 소다.
민초보단 난해하지 않겠다.
민트 소다. 아.
민트 소다는 괜찮을 것 같아, 그지?
요거 먹어, 저는 요거 먹어볼까요?
추라이, 추라이.
사이다.
사이다. 어, 얘 되게.
사이다에, 사이다에.
어, 얘 되게. 아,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어, 반가워요. 어, 반가워, 반가워.
언니 마실 거 골라요.
안녕하세요.
장을 다 봤단 말이야, 세이코마트에서.
아, 그래요?
아, 이제.
여기도 세고.
아,
아, 네.
여기 차로 이 분 거리예요.
아, 둘이 온 거야?
네.
아, 아니, 그나마 또 둘을 시켰어?
응.
아니요, 밥하고 계세요.
네.
아, 그래요?
저희 놀으라고.
저희 놀러 나왔어요, 저희는.
아, 밥.
네.
아, 처음, 처음 만나는 거라, 그죠?
한 번도 못 봤죠.
응, 응, 응. 그죠?
네.
우리.
아, 안녕하세요.
<laughs>
따란, 따란, 따라라라라란. 후진을 못한다는 슬픈 이야기가.
아, 후진 건 못해.
전, 아이.
오!
일, 이 가서?
오, 좋았다, 라임.
아, 괜찮았어?
좋았다. 예. 와.
엄청 오래 오셨죠? <laughs> 오다가 기절하실 뻔했죠?
아, 서울에서 내가 오늘 아침 여섯 시에 출발했거든.
아니, 선배님들 안 그래도 계속.
지금 열두 시간째 움직이고 있는, <laughs> 이동만 하고 있는 거야, 이동. 그래서 오다가 중간에 여기 저 마트가 있어가지고
편의점? 응.
음.
저기서 여기 홋카이도의 특산품, 특산품을 네,
응. 하셨구나.
우와.
세코마트에서 샀습니다.
<laughs>
그래도 아주 간간해요.
혜영이가 좋아하는 군것질거리
좋아요.
아, 너무 좋아요.
위주로다가.
근데 선배님 엄청 좋아하신대요.
아, 진짜?
나라님,
네.
아, 여기
군것질. 네.
저도.
군것질거리?
네.
아우, 아주 둘이 잘 만났네. 나는 얘 계속 이것만 먹어. 이게 진짜 맛있다고 먹으면, 아이씨, 달아, 씨. <laughs> 너무 달아.
선배님 한 입만 먹어봐요, 한 입만.
아, 싫어, 달 것 같아.
아, 단 거 별로 안 좋아하세요?
<laughs> 응.
전 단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우, 단 건, 어,
그게 제, 저보다 레벨이 위인 것 같아요.
아니, 아니야.
아, 그래?
나도 많이는 못 먹는데 그냥 사는 거 자체를 너무 좋아해.
아,
그냥 보는 것도 좋아하고요.
맞아, 맞아.
사서 모으는 것도 좋아하고 남이 먹는 것도 좋아요.
맞아.
예, 예. 기쁨이 있어, 그게.
먹이는 기쁨.
이제 다 왔습니다.
아, 가깝네. 아, 캠핑장이구나.
예, 예.
아유, 다행이다.
아, 이거 요번 요번 일본에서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네, 그럼요.
가서 희원아 묵은지 좀 가져와.
네. 묵은지요?
어.
묵은지 김치찌개 먹고 싶지.
오, 그렇지. 이렇게 해야지 김치찌개, 그지? 원래 이렇게 했었었는데.
강진에서 가져온 묵은지다.
아, 끝났네. <laughs> 아, 냄새 봐. 이야, 와, 이거 벌써 끝났어요. 아, 진짜 이건 벌써 끝났어. 아,
어, 그렇지.
예. 요번 일본에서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나 저 차 들어온 거 아니야?
어디요? 아, 그러네.
애들 저 차 타고.
예, 미란이 왔네. 미란이가 왔어요.
베스트 드라이버.
응, 마중 가야지.
어, 미란이 어디 있어? 아, 미란아. 아유, 아, 야, 아유, 잘 왔다. 아유, 아, 야, 아유, 잘 왔다. 형 좀 받아요. 아, 무거워 죽겠어.
아니, 못 받아. 이제 못 받아.
나 이렇게 딱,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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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무릎 안 좋아.
못 받아. 이제 못 받아. 아, 선배님, 허리, 허리 약해서 안 돼.
야, 야, 미란아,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에?
진짜 너 이리 와봐.
아, 미란아, 잘 왔다.
너 여기 있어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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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여기 서봐. 서봐.
네?
희원아, 이리 와.
네. 무릎 꿇으라고요?
누나 이 먼 데까지 와줘서 고마워. 누나 진짜 고마워.
고맙습니다.
누나 진짜 고마워.
이게
누나 진짜 고마워. 아, 우리가 모셔놓고도 미안해서.
그러니까 너무 멀어가지고.
진짜.
아, 너무 멀더라고요.
그러니까
저 어디 유럽 가는 줄 알았어.
아, 진짜 진짜 미란아 고맙다.
진짜 멀었지.
어,
진짜 고맙다.
와, 고맙다, 야.
어. 응?
진짜 고맙다.
아이, 또 봐야지.
아, 그치?
얼굴 보려고 왔지.
그래, 아, 진짜 고맙다, 야.
어, 일단.
또 안 오면 또 무슨 꼴을 당하려고. <laughs>
아니야, 진짜로.
야, 미란아 진짜 진짜 고맙다.
예, 예.
와, 우리가 너를 초대해놓고도 희원이랑 이제 며칠째 얘기했어.
아, 아, 아유, 아유. 예.
어,
뭐 불편한 데 없지?
야, 나 앉아.
아니, 예.
아니, 아니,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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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란아 앉아라. 앉아서 앉아서 얘기해. 앉아서, 앉아.
진짜 뭐 다리 쭉 뻗게.
혜영아, 여기 옆에 편안하게 앉아.
예. 어, 예.
예.
희원아, 둘이 다리 쭉 뻗게. 네가 등 좀 대줘라.
예, 예, 형님.
엎드려서 등 좀 대줘. 다리 뻗게.
공간이 안 나와가지고 죄송합니다.
아니 진짜야. 와.
야, 근데 미란아, 너 왜 이렇게 가벼워졌냐?
에?
너 살 뺐냐?
오빠.
부쩍 들려.
아, 저는 하이파이브 때도 계속 얘기했잖아요.
그, 그러니, 그니까 형 아니에요.
살 빼고 있다고. 음.
난 얘 아픈 줄 알았어. 너무 빠, 살이 빠져가지고.
어.
아이, 아니야.
내가 웬만한 여자 못 드는데 미란.
내적 갈등이 심해.
<laughs> 그러니까 아까 딱
가벼워졌어. 너무 가벼워.
아, 아.
들었는데.
못 들 거라고 생각했지?
어.
꼈어. 아 정말.
아니 진짜
오빠 내가 힘, 아우, 내, 아, 진짜.
뭐, 뭐, 왜, 왜?
아우, 방구 냄새가 이제 와.
어!
아우, 진짜.
야! 지금 열두 시간 오네한테 지금.
차라리 불냄새를 쫄게요.
열두 시간 오네한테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야, 얘 바지 껴가지고 안 빠지잖아.
열두 시간 오네한테 지금 뭐 하는
빠지잖아.
너는 지금 바지를 왜 끼고 앉아있어? 야, 형이 지금 여기 놀래서 방구 낀 거야. 아유, 진짜.
아니, 뭐, 선배, 그랬어. 그냥 오느라고 뭐 아무것도 못 갖고 와갖고.
야, 미란아 안 사와도 돼. 이게 뭐야?
야, 너, 너 자체로만 끝나, 우리는.
마트에서, 마트에서 이것저것 좀 사와봤어요.
아, 정말.
이게 홋카이도에서만 나는 특산품이래요.
진짜.
마트에서 파는 특산품.
우리 지금까지 많이 먹었거든. 근데 네가 사오면 막걸리야?
막걸리?
No no no.
우유?
요구르트 술이에요.
어?
<laughs> 요구르트 술.
아, 요구르트 술?
요구르트 술이 있어요?
여기 예, 특산품, 특산품. 아, 네. 그리고 이제 내일 아침에 먹을 우유, 좀 건강한 시리얼, 안 건강한 시리얼.
좋아, 좋아. 우유. 거기.
아,
예, 맛, 혜영이 좋아하는 이제 까까들.
우와.
와.
이거는 이제 거의 반조리가 된 것 같은데, 그리고
어, 구워 먹으면 되겠다.
어.
치즈, 이렇게, 그리고 이건 내일 아침에 이제 토스트 할 거, 그러니까 그 까망베르랑 그냥 오렌지 잼 준비했어요.
희원아, 초밥 만들어.
예. 예.
미란아, 희원이가 초밥을 기가 막히게 싸.
에?
희원이가.
아니야.
아니, 오빠가 뭐 할 줄 아는 게 생겼어요?
어어어.
아니야.
<laughs> 아니, 아무것도 할 줄 모르잖아, 오빠.
없어. 나 그 맞아. 없어.
음, 야, 이제, 아니, 초밥을 봐라.
그냥 이걸로 이걸로 어쩔 수 없이 해야 되겠다. 아이고.
어, 여기 준다. 어, 내가 참 살아생전에 오빠가 요리하는 걸 <laughs> 보게 될 줄이야.
미란아, 이쪽에 접시 큰 거 좀.
<laughs> 네, 밥이 잘 됐나요?
아이, 잘 되지. 살짝 이거 살짝 뭐 해봐. 먹어봐봐.
음.
맛있지?
소박하게 딱 좋게 잘 됐다.
그리고 거기에 싱크대 밑에.
음.
네?
요 정도는 될 것 같아.
혹시 물티슈 있나요, 선배님?
요 정도.
물티슈요?
물티슈 있지?
어디?
여기 있잖아. 야, 물티슈 보관할 때 이렇게 보관하지 말고 이렇게 보관해라.
우후.
아.
그래야 촉촉함이.
그래야, 어, 안,
촉촉하니까.
어머, 살림꾼이 다 됐네. <gasps> 아, 희원 오빠가 물티슈 보관법을 알려주는 이런 세상에 오다니.
아니, 우연히 쇼츠에서 봤어.
<laughs>
어, 요거를. 야, 야, 혜영아.
뭐 해드릴까요?
어? 식용유 가져갔네?
네, 식용유 갖고 나가셨는데?
올리브유로 했는데, 근데. 아니, 왜냐면 이게 밥알이 여기 붙어가지고, 그, 붙어가지고, 밥을 비비려면은
아, 그냥 손에다가.
살짝만 이렇게 해서, 아니, 넌 됐어, 됐어. 그래서 이렇게, 야, 올리브유는 원래 이렇게 끈적한 거냐?
올리고당이잖아요.
아, 아, 씨, 올리고당이구나.
빨리 씻어요, 씻어.
올리브인 줄 알았더니, 아.
올리고당을 가지고.
올리고당은 단 거잖아. 에이, 어쩐지, 어쩐지 끈적해가지고 이게 올...
들기름 어때요, 선배님?
좋아, 좋아. 들기름도 좋아.
들기름 괜찮다.
어. 됐어. 어, 그래, 이렇게 미끈미끈해.
그러니까.
자. 으, 뜨거. 으, 뜨거. 으, 뜨거. 으, 뜨거. 으, 뜨거.
야, 미란아. 야, 소고기 봐봐.
어머, 저 회로 한번 먹어볼까요?
어, 그럴래?
<laughs> 야, 어, 이거 돌이에요?
아, 아, 돌판처럼 생긴 너 철판.
돌판이, 아, 이거 도자기네? 철판이에요?
관리를 그만큼 해서 계속 쓰면서 완전 두꺼운 게 무거워서 못 들어.
어, 이거 두꺼운 것 같은데?
진짜로 무거워서 못 들어.
우와.
야, 너 이, 이태리 많이 갔다 왔는데. 어, 우리 미란이. 야,
네? 여기 씨지, 씨지 심어주는 거 알지? 훗! 아.
나 너 오기 전에 저기 나, 나라한테 그랬어.
<laughs> 음, 음.
미란이가 역할을 재밌는 것이 진짜 진중하고 말도 없는 애다.
음, 음. 아, 그래요?
어.
음.
내가 어떻게 다시 바꿔야겠다.
아, 아, 아직 못 봤으니까.
아직은? 그래, 좀 이따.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아, 아니, 아니야, 너, 아니야.
저쪽이 개수대인가?
내일 많이 설거지 할 수 있어. 너 앉아 있어.
하고 여기도 야채 씻은 거. 아. 오.
어.
음.
뭐 기름처럼. <laughs> 돼지 기름이냐고요.
알지?
야, 불, 저기 불, 야, 저기 불 껐니?
전 부칠 때 이렇게 무 가지고 이렇게. 어디요?
저거 저 김치찜 봐봐, 확인해봐.
김치찜? 네, 불 껐어요.
네, 제가
껐어?
네.
갖고 올게요.
완전 초호화자 바베큐 파티잖아. 와, 상상도 못하는.
좀 오래됐고.
<gasps> 버터 냄새. 와, oh my god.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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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다 떨어져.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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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우리 미란 언니 이거 너무 좋아하겠다. 우리 미란 언니 이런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완전 그냥 고양이한테 생선 맡긴 느낌이에요, 지금. 생선 가게 맡긴 느낌.
자꾸 떨어뜨려. 아, 그래? 그 앞에, 앞에.
어, 어, 여기. 맞아, 그, 그, 부수는 게 좋아.
응.
음, 이거 치즈?
어, 그래도 한 거. 음!
맛있죠, 매콤하니.
진짜 맛있죠?
선생님, 이게 치즈.
치즈, 먹어봐.
네, 제 최애예요, 최애 치즈.
음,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맛있죠?
응.
응, 응, 선생님.
음.
왜 안 잘랐어요?
음.
네. 어떻게 철판 할 생각을 하셨어요?
음. 그 안쪽으로 몰아넣으면 되거든.
생으로 먹나?
생으로 초밥으로 먹고. 생으로 먹지 말고.
형, 다 됐어요?
다 됐어, 잠깐만.
타다키.
음, 다 됐게. 네가 구워.
참치 타다키.
음. 됐지. 야, 미란이가 오니까 또 든든하긴 하네. 자, 희원아, 너 초밥해, 빨리.
예. 예.
그리고 우리 그 불판 있지?
예. 예.
불판 고기 스테이크 올렸던 거.
예.
예.
그거 거기다 달, 그거 거기다 달고.
예.
예.
어.
<laughs> 예. <laughs> 아니 근데 말귀를 알아듣는 게 어디예요?
제 집 사람 많이 됐어.
아, 그러니까.
그럼. 그런 다음에 여기서 토치로 구울 테니까.
아.
아, 그냥 퍼포먼스로 다 그냥.
음.
근데 오빠 저걸 왜 들고 있는 거예요? 저기
여기다 이제
아, 이거 올리려고.
담으려고?
아니 불 쬐려고.
초밥을?
이거?
여기다가 이거 이거 센 거니까.
어. 네.
아, 아, 예.
이거 이거.
아, 훈제. 훈연해서. 어, 어, 어떡해. 너무.
아, 상관없어. 아니야, 아니고. 올릴 거야, 여기다.
아, 아. 어, 아우, 난, 아우, 그만 먹어야 되는데.
아, 이거 진짜 맛있겠다.
그치. 저거, 돌판 가. 자, 앉자.
잠깐.
잠깐.
깨 뿌려야 돼.
너무 맛있겠다.
네.
간장 맛을 좀 봐.
연어알.
아하.
음.
그리고 저 간장을 뿌려 먹으면 된다는 거죠?
오.
간장을 거기 네 가지거든. 너네 입맛에 맞는 간장을 그 집에서 샀는데 간장 맛을 좀 봐.
어. 어, 이게 간장.
네.
간장이 게 게는 약간 무슨 마늘맛, 아 양파인가 그거고요.
이것도 간, 양파 간장. 양파 간장, 우니 간장.
그 그거 진짜 맛있어요, 선생님.
아, 그래?
음.
음. 어, 짭짤하겠는데?
성게 냄새 물씬.
음.
음.
Oh my God.
아.
그 성게알 간장. 아, 침이 너무 나오고요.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아, 이거는 뭐.
와.
와.
야, 이거 봐라, 야. 비주얼 봐라.
와, 대박이다.
아하.
이 김은 나라 어머니께서 직접 해주신.
네.
진짜?
우와.
아, 제 생각에는 이게 또 제일 맛있을 수도 있어요.